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크리에이터 엑스퍼트 제품이죠. 10293 산타의 방문입니다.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1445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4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139,900원입니다. 올해 나온 2021년의 윈터 시리즈라고 보실 수 있겠죠. 마치 modular처럼 매년 한 개씩만 나오는데 요 시리즈를 모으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한때 좀 모으다가 요즘은 공간 부족으로 이제 하나씩 이렇게 조립만 해보고 이제 중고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주 이쁜 제품들이 많은 시리즈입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1년에 한 번 나오는데 실망시키는 경우도 있지만 올해는 아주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가격도 139,900원이면 브릭수 대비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 디자인도 아주 이쁘게 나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분들의 리뷰를 보고 우와 이거 나 사야겠다 하고 구매를 하게 된 그런 제품입니다. 박스 뒷면 보시면 내부가 보이는 뒷면 사진, 그리고 사이즈도 나와 있죠. 가로 길이가 29cm, 높이가 19cm고요. 그 외에 디테일 사진과 기믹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뭐 그렇게 복잡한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얼른 조립하고 미니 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미니 피규어 산타클로스입니다. 일단은 뭐 짐보따리 하나 이렇게 들고 있고요. 의상 프린팅 아주 이쁘고, 뭐 하반신이 이렇게 신발만 장화만 이렇게 표현된 거는 조금 아쉬워요. 여기 좀 뭐 장식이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염이 이렇게 꽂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분위기 잘 살려준 것 같고요. 이 모자의 형태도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뒷모습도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요. one face만 하고 있는 부분이 조금 아쉽다고 할 수 있겠지만 어차피 수염에 가려서 잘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엄마입니다. 굉장히 환하게 웃고 있죠. 눈이 감길 정도로 환하게 웃고 있고, 손에는 이렇게 잔을 하나 들고 있습니다. 의상 부분은 굉장히 평범하죠. 그 대신에 이제 헤어스타일이 약간 마블에 나오는 슈리 같은 그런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뒷모습도 평범한 편이고요. 요번에는 눈이 감길 정도는 아니고 살짝 웃고 있는 얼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번에는 아빠입니다. 아빠가 약간 M자 탈모가 왔네요. 이렇게 이 아빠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지금 크리스마스라서 기분이 좋은가 봐요. 우편물을 하나 들고 있고요. 목도리 하고 있고 스웨터 차림에, 그리고 하반신은 아무런 프린팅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얼굴과 헤어스타일 뭐 마음에 들고요. 등은 완전히 텅텅 비어 있죠. 등이 완전히 텅텅 비어 있고 그 대신에 여기 살짝 재밌는 표정이 이렇게 응? 하고 있는 듯한 그런 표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너무너무 귀엽게 나온 이 딸내미의 모습입니다. 이 잠옷 차림이에요. 잠옷 차림이고 손에는 이렇게 컵케이크 같은 거 하나 들고 있네요. 그리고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 얼굴에 주근깨도 살짝 있는데 이게 영상이 잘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잠옷이 너무나 예쁘게 나왔고요. 헤어스타일도 아주 귀엽습니다. 그리고 뒷모습 보시면 여기도 프린팅 아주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얘도 two face인데 얘는 이게 자는 얼굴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제 나오겠지만 침대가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자는 모습을 연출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벌크는 이렇게 눈이 쌓여있는 펜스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눈 쌓여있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벽에, 아, 벽이 아니고 기둥에 이렇게 등이 걸려있는 모습. 근데 등에 들어가 있는 이 투명 브릭은 이터널스에서 나왔던 그 약간 펄, 밤하늘의 펄, 네, 그런 펄 재질의, 여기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펄 재질의 이런 브릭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이고, 완전 부서져 버렸네요. 자, 이거 다시 껴주고요. 그리고 여기 이 우체통이 눈 쌓여 있는 모습까지 잘 표현됐는데, 요거를 이렇게 처음에 만들어 줄 때 요렇게 만들어줘요. 이렇게 이게 뭐지? 했는데 나중에 이렇게 꽂아준 거 보니까 이렇게 꽂아주게 되면 이렇게 우체통의 모습이 되더라고요. 요런 표현들, 아기자기한 표현들, 우리 레고 하면서 이게 내가 뭐 만들고 있는 거지? 아, 이거구나 할 때 제일 재밌잖아요. 네, 그런 부분이 이렇게 여기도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크리스마스 트리와 이렇게 각종 그 장난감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뭐 집과 뭐 차가 지나가는 그런 장난감, 그리고 선물 상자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로켓 모양의 그 장난감도 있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이렇게 트럼펫 모양이 이렇게 몇 개의 브릭으로 표현이 됐는데 요거 표현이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빼놓고 이렇게 볼게요. 크리스마스 트리인데 윈터 시리즈나 다른 제품들 보면 트리, 나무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일이 많은데 요거는 조립 방식이 기존의 것과 좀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흥미진진하게 조립을 했고요. 그리고 요걸 살짝 빼보시면 요 안에 라이트 브릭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다 낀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불빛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요 중간중간에 있는 이 투명 브릭 사이로 빛이 새어나와서 좀 어두운 데서 하시면 더 분위기가 확 날 거예요. 네, 이렇게 눌러주시면 불빛이 나오는 이런 기믹이 있었습니다. 아주 표현이 잘 됐죠? 자, 그리고 이렇게 집이 완성됐습니다. 굉장히 이제 흰색이 많아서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 외관이 너무너무 이쁘고요. 일단 외관만 이쁜 게 아니라 이렇게 돌려보시면 내부도 정말 알차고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1번부터 9번 봉지까지 있는데 뭐 1번 봉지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벌크고 2번 봉지부터 9번 봉지까지 한 번도 재미없는 봉지가 없을 정도로 아주 재밌게 조립을 했어요. 자, 일단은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일단 저 앞에는 정문 부분이 있죠. 정문 부분에도 이게 크리스마스 리스라고 하나요? 네, 요게 달려있고요. 리스 맞나? 네, 어쨌든 그게 달려있고요. 그리고 뭐 종장식이라든가 이런 나뭇잎으로 된 장식 같은 거 이런 게 군데군데 들어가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렇게 그 뭐죠? 이 눈사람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건 브릭 두 개만 연결되는 거라 대단할 건 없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그 나무도 이렇게 하얀색 나무도 만들어 주는데 요것도 굉장히 이뻤고, 여기 나무 새 집까지 표현이 된 걸 보실 수 있어요. 외적으로 봤을 때 뭐 이거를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볼 정도로 대단한 부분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기만 하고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또 좀 약간 디테일하게도 보여드릴게요. 2층의 구조인데 계단이 올라가는 계단이 없다는 부분, 좀 이 부분은 좀 어설프게 느껴졌고요. 가운데는 식탁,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는 식탁이 있고, 요쪽은 벽난로, 그리고 뭐 이렇게 의자 같은 거 놓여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이고요. 그 위에가 이제 아이의 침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중앙에 있는 식탁입니다. 일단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고, 뭐 촛불과 이런 초록색이 나뭇잎 같은 이런 장식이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굉장히 잘 나는 것 같고요. 의자가 살짝 불편해요. 이게 고정이라서 뭐 물론 움직이면 그것 때문에 또 옮기면서 또 굴러떨어지니까 그게 더 불편할 수 있지만, 어쨌든 이게 안쪽으로 들어간 상태로 고정이라서 조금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아주 잘 살려준 것 같고요. 그 오른쪽으로 보시면 벽난로가 있는데 얘가 넘어가 있네요. 원래는 이렇게 세워져 있어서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불이 타고 있는 모습, 아이고 잘 안 보이죠? 빛이 없어서 이렇게 불이 타고 있는 모습을 표현했고, 그 위에 양말이 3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족들이 3명이니까 이제 선물 받으려고 하나씩 걸어 놓은 것 같고요. 여기 테이블 위에는 뭐죠? 컵케이크와 컵, 그리고 여기는 의자, 그리고 양탄자 같은 것도 깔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계도 놓여 있고, 그 위로는 이제 살짝 올려볼게요. 살짝 올려보시면 가족 사진도 이렇게 걸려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요거는 스티커였고요. 요 시계도 스티커였습니다. 스티커가 많지는 않은데 한 4개 들어가요. 이렇게 4개 들어가는데 붙이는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서 방해가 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자, 여기서 재밌는 기믹이 있는데요. 이렇게 산타클로스를 굴뚝으로 넣어주시면 요 밑에서 나옵니다. 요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왼쪽으로는 주방이 있는데요. 요걸 살짝 올려서 볼게요. 올려서 보시면 요 안에 이렇게 뭐 가스레인지, 그리고 그 위에 놓여 있는 프라이팬, 그리고 요쪽에 이제 믹서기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개수대라고 그러는 싱크대, 그리고 여기 놓여 있는 빵까지 표현이 아주 잘 됐습니다. 요 부분이 대단한 건 없는데 은근히 표현이 잘 돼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2층에 침실이 있는데 잘 안 보이죠? 너무 어두워요. 그럴 때는 요렇게 열어서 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지붕이 이렇게 바닥에 연결되는 구조예요. 근데 다른 부분이 지금 뭐 이렇게 덮여 있는데, 덮여 있어서 움직이진 않지만 다른 부분 지붕도 이렇게 연결되는 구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지금 다른 부분은 이제 덮여 있어서 움직이진 않거든요. 근데 보시면 여기 보시면 테크닉 브릭으로 이렇게 연결된 게 보이시죠? 네, 똑같이 연결되는 구조예요. 여기도 스티커가 2개 들어가는데 요거 하나, 그리고 여기 이제 편지 쓰는 거 요거 하나, 이렇게 2개가 아마 산타한테 쓰는 거겠죠? 디어 산타라고 써 있네요. 네, 그러니까 산타한테 편지 쓰는 요 책상이 있고요. 여기 이제 침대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아니죠. 아이가 자는 모습을 아까 목 돌려줄까요? 이렇게 자는 모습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아줄 수 있어요. 오, 진짜 자는 것 같다. <laughs> 좀 무섭네요. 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셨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붕 밑에 부분에 이렇게 선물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그럼 요건 재밌는 요소로 하나 들어간 것 같고요. 요거보다 저는 설명드리고 싶은 게 요 기둥 부분이에요. 기둥이라 그러나 이걸 뭐 서까래라 그러나 넉가래라 그러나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요 부분을 연결해주는 이렇게 이게 단단하게 연결해주는 방식이 저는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것만 재밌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재밌는데 요게 이제 굉장히 인상 깊게 저는 느껴졌습니다. 요거 조립하는 방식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까 요 의자 쪽 있죠? 의자 쪽 슉 내려가 보시면 요 의자 뒤에도 여기 선물이 하나 숨겨져 있죠? 네, 이렇게 선물이 숨겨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재밌는 요소들을 스토리에 녹여놓은 것도 참 재밌는 요소 같아요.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1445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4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139,900원입니다. 저는 정말 관심이 없다가 다른 분의 사진 리뷰 좀 뭐 브릭나라에서 한번 보고선 너무나 좋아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기대를 하고 조립했는데도 기대 이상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는 제품인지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티커도 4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립하는 내내 방해될 게 하나도 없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조립하는 내내 어우 진짜 재밌다, 우와 이런 게 있네, 우와 이건 어떻게 이렇게 계속 재밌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조립하는 재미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조립하는 내내 즐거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90점 이상의 제품인 것 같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뭐 미니 피규어가 조금 평범하다는 거? 하지만 이 정도면 미니 피규어 퀄리티도 퀄리티가 나쁘다기보다는 조금 평범하다, 그 정도이지 미니 피규어가 별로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만약에 기회 되신다면 꼭 한번 조립해 보시길 진짜 제가 간곡히 부탁드릴 정도로 정말 재밌게 조립을 했어요. 올해 적어도 제가 70개 제품 이상은 조립을 한 것 같은데 그 중에서 한 5손가락 안에 들지 않을까 하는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이었습니다. 자, 오늘 레고 크리에이터 엑스퍼트 제품이었죠. 10293 산타의 방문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